근데 패가 안 떠가지고 형님. 혜택 골 뽑은 좀 이따 중간에 재물 느낌을 할게. 근데 이분은 뭐 이제 그렇게 뽑은 만큼 또 챙겨주시는 분이라. 치킨 이벤트 했을 때 여러분들 이분이 십만 원 지원해줬어. 결국 왜? 조합 그때 멸망전 유튜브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이분 뭡니까? 박건우, 손시현, 그 다음에 하트까지. 그리고 시그니처도 지금 유진욱도 제가 뽑아드린 거 키우셨고. 그게 좋은 부캐 키우면은 또 단점이 또 투자를 또 이렇게 골고루 하게 되다 보니까 또 그게 있는데 이분은 또 몰아서 하기 때문에. 조원우, 조원우도 참 좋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돌격대장이. 근데 이거 선택팩 사는 게 안 낫겠나 이거. <laughs> 루친 해커, 해커가 드디어 종결, 좋은 거 떴으니까 또 뽑으시려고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겠습니다. 루친, 이분이 또 루친이 없어. 조합식으로 못 먹었기 때문에. 가자. 일단 처음에 그냥 가볍게 봐봐. 어차피 일 대는 안 노리잖아. 이랬는데 패디 나오면 이거 진짜 이거 음모론, 음모론 있으면 음모론. 음. 해커, 오케이. 형님 끝. 음. 이분 원합된 거 두 개 중에 하나 바로 먹었다. 예. 이러면은 일단 이분은 이득을 본 상태 시작하겠죠. 예. 그죠? 이 계정은 뭔가가 있습니다. 뭔가가 있기 때문에, 예, 저는 뭐 재물을 하지 않고 돌격대장 한번 가볼까? 돌격대장으로. 이분 돌격대장 뭐 형님 돌격대장 뭐, 먹, 뭐 먹으려고 형님? 박건우? 해커 두 개나 좀 곤란한데. 그래서 이렇게 까면 이분 패디 안 나올 거야. 패디는 원하시지 않으니까. 어! 손 이거 패디 같은데 이거 루친일 수도 있겠지만은 어... 찰리야. 까비. 찰리. 찰리는 솔직히 이거 추억의 선수가 좀 괜찮아가지고 조금 아쉽네. 찰리. 어쨌든 마지막 인사는 또 하고 또 가셔야 되니까. 어, 이렇게. 아, 근데 이분은 그럴 수밖에 없겠다. 이거 이조, 돌격대장도 어차피 이종범 이거 있고, 이, 이, 그치, 헥터도 있고, 이상현도 이렇게 해놓으셨네. 근데 이상현은 그 추억의 선수가 스탯 더 좋던데. 야, 제가 선동장 기아대 까는 건 처음입니다. 선동열이 나와주면 참 저 손은 이거 외국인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누군데 이거? 이상은 아니야. 형 이거 유니폼 재료긴 하네요, 형님. 이거 유니폼 재료 때문에 하신 것 같은데. 가자. 그래, 위시 체크하면 좋잖아. 그럼 나 위시 또 체크할게. 그러면 바꿔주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은 말고. 이상은 이제 뺐으니까 얘들아. 그렇지. 와, 형님, 와, 이틀 만에 먹은 것도 진짜 개꿀이다 진짜. 이거 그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형님 뭐 제가 그래서 형님 뭐 재미로 안 하지만 항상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죠? 저희 또 클럽원 분이시고 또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골글 재조합, 그 다음에 우완 에이스까지 있으시고. 아, 우완 에이스랑 좋은 거 먹어야 되는데. 자, 우완 에이스 하나. 주인분 계시나요? 주인분 요거 주인분 선동열. 아, 근데 진짜 근데 이게 핵, 그러니까 기아 같은 경우는 선동열, 브룩스, 브룩스 없었던 게 괜찮고 헥터도 참 높거든요. 재혁이 형이구나. 오케이, 헥터. 자, 난 브룩스까지 위시 해볼게. 한번 가리게 할 거거든 이분. 그래. 자, 가려볼까 한번. 자, 위시를 세 개나 체크했다. 근데 위시가 안 뜨면 이거 좀 솔직히 말하면 좀 너무 위험한데. 아, 위시 체크 하나 더 있어라 제발. 그 중에 브룩스가 안 뜨길 바라는 거는 나중에 생각하자. 오케이. 야, 오늘, 야, 좀, 오늘 좀 괜찮은데 얘들아. 손이 그래도 얘들아, 그죠? 야, 우완 에이스도 괜찮네. 브룩스만 안 뜨면 좋겠는데. 선동열 끝. 오케이. 자, 뭐 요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이 게임 안에서 이 최대한의 그런 방법을 써야 되잖아. 요런 방법을 한번 써보는 것도, 음, 야, 이런 거 원캐 먹으면은 어? 그냥 몇십만 원짜리 아낀 거죠. 타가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필요할 때 그때 작업을 하면 좋겠죠. 그렇게 이종범에다가 요분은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버디 이종범을 그냥 버텨야죠. 이제 이거 이 네, 형님 저 참고로 저 마당새도 자신 없거든요, 형님. <laughs> 저 마당새에서 말아본 적이 많아가지고. 우완 에이스 해보실래요, 형님? 저 우완 에이스 하면은 이거 둘 중 하나 뽑을 것 같은데. 아, 잠시만. 헥터를 위시 제거하고 저거만 해보세요. 왜? 그럼 가리개 했을 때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이, 이제 이거를 가리기를 안 수가 없는 게, 아, 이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만약에 위시가 안 떴어. 어, 그러면 선동열 하나 나와 있으니까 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내가 그걸 염두를 안 하고 난 안 샀거든. 이제 살려고 해야지. 위시 체크 돼 있어도 괜찮고 안 돼 있어도 선동열이 있습니다. 야, 안 돼 있으면 무조건 선동열 해야 되는데. 음, 선동열 아니면 안 되는데. 선동열이네. 형님. 그러니까 요런 게 나의 작전입니다. 작전. 그지? 작전으로. 야, 야, 우, 야, 선동열 지금 네 번 까서 세 번 나온 것 같은데. 아, 형님, 솔직히, 솔직히 말해야 될까요, 형님? 형님, 저 자신 없습니다, 형님. <laughs> 일단은 다른 카드들이 또 스케줄이 또 있으니까 우완 에이스 가겠습니다. 아, 그죠, 형님? 형님, 잘하셨습니다. 형님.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우완 에이스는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좀 보셔도. <laughs> 어, 요렇게. 그러니까 그죠. 이 헥터랑 브룩스가 괜찮아요. 요것도 먹으면 괜-, 된다. 가리개 했을 때. 그 위시가 나오면 그래도 나쁘지 않잖아. 근데 안 나오더라도 선동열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 가자. 어! 잠시만. 야, 이거 똑같은 패턴인데? 여기서 위시가 안 떴으면 선동열이 떠야 되는데, 잠시만. 아.
아, 요렇게요. 예, 제 작전 형님. 요렇게 해서 선동열을 뽑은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겁니다. 이 원틈 안에 말이죠. 약간 선동열 약간 제작소 같은 느낌이 약간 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을 받을 수가 있다. 형님 계승을 하기 전에 요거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거 스킬 한번 돌려보세요 형님. 이거를 이걸 일반 스킬로 돌려보고 우, 아, 우타킬러 있긴 하네. 근데 우타킬러는 자주 뜨니까 해가지고 이메이저 같은 거 만들어 보시고 저거를 멘징할 만큼 일단 필승 카드 하나, 하나마다도 이기는데 얘한테 돌리고 계승할 때 그대로 옮기게끔. 자, 일단은 제가 이것도, 이것도 지르는 거죠 지금. 우한에 있은가요 형님? 근데 저는 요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했던 대로. 그죠? 자, 요거 딱 가려주고 그겁니다 여러분들. 딱 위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딱 그거 판단해가지고. 참 위시 뜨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거는. 안정되면. 아, 잠시만, 이거 선동열 해야 되는데. 선동열이다 형님. 선동열입니다 이거. 자, 이거만 봐도 알거든요. 아, 제가 기아 이 선동열 기가 막히게 뽑습니다 형님. 요 정도면 그래도 좀 멘징이 되셨나 형님? 음, 에프킬라이언 이제 선킬러라고 하거든요 형님. 여러분 되나 형님? 어. 야, 선동열 요것도 있으시네. 요거 해가지고 뭐 한도라든지 뭐 각성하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형님. 로, 아니, 로맥은 먹어드렸지. 로맥을 제가 성공시켜드리긴 했네요. 근데 아마 이진영 노리실 것 같고, 켈리 일단 게이드, 폰트도 없으시니까 게이드. 뭐 폰트는 결국에는 구종 마스터 쓰실 수도 있겠지만 산체스도 없으시니까 이거 산체스 이거 오구종 나온 대신에 이거는. 자, 근데 스탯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그죠? 아, 우왕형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일단 켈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채병, 아. 한 번 더 안 까시는 거지, 그치? 이거 왜냐면 이거 내가 유도하는 게 아니라 형님. 자, 야, 진짜 이번에는 중복은 나오면 좆된다. 일단 얘 손 나쁘지 않게. 요거 켈리는 모르겠지만 손이 그래도 색깔이 좀 다른데. 켈리! 형님 켈리였네요. 어, 켈리가 이제 제가 오해네 편견을 가지고 있었네. 예, 여러분 형님 그래도 이틀 만에 먹으면 개쓰리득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예, 켈리면은. 예. 이 우한에이스가 어, 그 수아레즈가 좀 뭐 그건 맞아요. 아쉬운데 쓰다가 이제 구종 마스터 넘어가면 되긴 해 솔직히. 뭐 그것도 괜. 가자. 야, 이 친구 원하는 거 진짜 나왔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쉽진 않아요. 예. 불티슈 닦자. 어, 곽채진이야. 다행이다. 곽채진 그래도 이 1티어. 야, 이 대장이다. 차라리. 야, 됐다 됐다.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그나마 다행이야. 이거 시, 다행이야 그나마. 우에하라 한다. 아, 아이 마이누. 어, 애기 마이누. 우에하라 애기. 가자. 자, 여기는 진짜 김시진 아프면은 이거를 내죠. 일단은 일단은 나쁘다. 이거는 이거 한국인이다 이거. 계승 바로 하면 되는데.
김시진! 자, 요러면은 이 친구는 진짜 그거죠. 이거 딸깍하면 먹는다니까. 이거 이러면 진짜 개씨미득이야 이거는. 와, 남 모든 사람들이 이제 부러움의 대상이 되겠죠. 야, 근데 축하한다 진짜. 원태 딸깍해서 먹었다 그래도. 그죠? 주인분 요거 계십니까 주인분? 야, 김도영 바꾸셨고 양의지에다가 정민철을 못 뽑았다 하더라도 뭐 한임이나 이런 걸 나오게 되면 좀 쓰셔도 되고. 그래. 야, 진짜 이제 이트에는 나쁘지, 손 나쁘지 않다. 이거 한임이는 아닌 것 같은데 손 일단 색깔을 보니까 일단 우투, 아, 둘 다 우투구나 항상. 정민철 맞지? 정민철 맞지? 정민철. 오케이. 이러면은 일, 이 티어 다 먹으신 거잖아. 이러면은 뭐 개쎄 이득 아니냐? 그지? 어, 일, 이 티어 다 먹은 거잖아요. 아, 린드도 괜찮아요 형님? 아, 이거 하나 뽑으셨구나. 근데 이거는 진짜 얘밖에 없어. 형님, 저는 안전빵으로 우완에이스 가겠습니다 형님. 최동원 스트레이트 둘 중 하나잖아. 저는 또 그렇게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요거 지우고 타협 가능한 선수를 이제 위시를 하는 거죠. 이렇게 엄정석도 스탯이 나쁘진 않으니 린드까지. 린드 좋네. 문동환은 스킬 보고도 갈 수 있긴 하겠네. 아, 근데 롯데는 괜찮네. 가자. 아, 위시네. 자, 위시면 일단은 보험들만 있어요. 아, 근데 최동원은 좀 아쉽네요. 스테일리 나면 일단 개딱상이고 그 다음 린드일 것 같은데. 스테일리 형님. 형님 그래도 요 정도면 그래도 이 티어 되니까 두 번째 되니까 다행이지 않나 형님. 예, 그래도 나는 이제 그 랭, 랭 요즘에 이제 클럽 랭킹을 보니까 자, 위시가 나오면 좋아요. 안 나와도 장명부가 있습니다. 아, 위시다. 아, 이거 장명부 실패인데. 자, 그러면은 박정현이 나는 좀 좋아 보이는데. 박정현 오케이. 요 정도 만족하지 않나 혹시? 오늘 좀 타율이 괜찮네. 또 김재훈 씨 혹시. 아, 박정현이 일단 이게 진짜 개사기로 나왔습니다. 박정현이 개사기로. 이 특폼인데 칠이칠육으로요. 어. 자, 출발하겠습니다. 요구리팅 좋지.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그 이들의 사랑까지도. 자, 우완에이스. 자, 박철수 먹으면은 또 멘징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뽑으셨네. 자, 타협될 수 있는 선수 체크하겠습니다. 자, 알칸, 니퍼트, 린드는 요즘 아쉽죠. 최일언 정도도 나쁘지 않고, 김상진은 뭐 스킬 그거 정도.
가자. 자, 위시가 나와도 이득이야. 근데 위시가 안 나와도 박철순 노릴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자, 위시 아니다. 왔다. 자, 모릅니다. 어, 이렇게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맞다니까. 이렇게 나온다니까. 아, 형님, 제가 또 이렇게 형님한테 선물해드리네요, 형님. 예. 다행입니다, 형님. 그러니까 최근에 형님한테 제가 또 뭐 드린 게 없는데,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우완 에이스나 이런 게 또 잘 안 떠가지고 그 마당새가 어, 두산이네. 이거 두산 맞지? 이거 롯데구나. 자, 계속 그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어? 위시 아니다. 이거 무조건 최동원 먹어야 되는데, 무조건. 잠시만. 야, 무조건 최동원 나와야 되는데. 아, 좀 불안해. 롯데 먹을 게 많아서. 어, 그래 나왔네. 예. 무조건 먹어야 돼. 먹어야죠. 안 망했지, 그지? 안 망했지? 어. 그지? 어. 다행이네. 그지? 어. 알칸도 좋아요. 알칸도 좋은데 박철순 일단 위시죠. 그죠? 일단 니퍼트도 이 체인지업이 있어도 괜찮고, 린드는 잘 에바, 에바고, 최일언은 가서 그 최일언도 괜찮고. 근데 좋은 거 많다. 김상진은 좀 스탯이 아쉽지만. 그죠? 잠깐. 어? 위시 아니다. 잠시만. 야, 이거 진짜 김상진 아니면 박철순이다. 박철순. 어, 형님. 형님 이제 그만 가져오세요, 형님. 저, 저 무섭습니다, 형님. 음, 그지? 그만 가져오세요, 형님. 어? 그만 가져와. 진짜 나 무서우니까 진짜. 어?